안녕하세요, 단북이들. 어제보다 더 많이 건강해진 단브입니다. 짠! 이거 제가 예전에 찍어놓은 눈바디 기억하시나요? 원래는 눈바디를 이제 한 달 주기로 영상을 올리려고 했었는데 어느새 한 달이 훌쩍 지난 지금에서야 이걸 찍게 되었습니다. 사실 이사도 오고 좀 그간 일들이 좀 있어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아예 인지를 못하고 있었어요. 근데 그냥 이것저것 또 이제 확인해 보려고 보는데 이걸 찍어 놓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헉, 지금 입으면 어떨까? 많이 달라졌을까? 싶어가지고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. 이제 눈바디라는 게 똑같은 옷을 입고 내 몸이 예전보다 얼마나 변했나를 보는 거잖아요. 그래서 오늘 영상 아마 우리 단북이들 단부의 변한 몸을 또 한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저도 이거 입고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지금 살짝 보여드린다면 요런, 그때 썸네일이랑 똑같은 자세인데 이렇게 변했어요. 변화가 느껴지시나요? 배 부분? 항상 느끼는 거지만 진짜 눈바디 너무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면 빨리 단부가 얼마나 변했는지, 예전과 얼마나 달라졌는지 바로 확인해 보실까요? 짠! 앞모습입니다. 여러분 어떤 것 같으세요? 진짜 앞모습 변화가 정말 꽤 보이지 않나요? 여기 배 부분이 특히 많이 변화가 된 것 같아요. 그쵸? 이쪽 배. 진짜 너무 신기하다. 그때는 이 바지가 여기가 꽤 쫑겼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전혀 그런 느낌은 없어요. 배도 많이 나오지도 않고. 오른쪽 옆모습입니다. 이거 허리를 이렇게 좀 올려볼까요? 짠! 어떤가요? 변화가 느껴지시나요? 옆모습에도 이 배 쪽이 진짜 변화가 크죠? 와, 진짜 대박이다. 옆모습. 마지막으로 뒷모습입니다. <laughs> 어떤가요?
단브?
네, 이렇게 확인해보고 오셨습니다. 어떤가요? 단부 좀 많이 달라졌죠?
이게 당연히 이제 한 달 주기가 아니고 <laughs> 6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변화가 없었다면 좀 말이 안 되는 약간 그런 것들은 좀 있지만, 그래도 이 눈바디라는 개념 자체가 얼마나 내가 옛날과 몸이 달라졌는지를 보는 거기 때문에 성공적이지 않습니까? 저는 이런 거 참 볼 때마다 늘 드는 생각이 뭐냐면, 아, 진짜 눈바디 하길 잘했다. 이 눈바디를 선택을 해서 쭉 왔다는 게 너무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. 앞으로 단브에게 많은 것들이 이제 눈바디의 성공이라고 해야 되나? 좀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을 거예요. 왜냐면 2년 전에 찍었던 저는 영상들이 많으니까 그 영상들 가운데 단브가 입었던 옷들만 입어도 눈바디는 성공이잖아요. 그래서 저는 수많은 눈바디의 성공을 가진 여자입니다. <laughs> 얼마나 이 행복하고 기쁜 일이에요. 그리고 저는 또 지금의 이 모습보다 또 달라질 다음의 단브를 기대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 저는 앞으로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고 갈 거고, 제가 또 예상 못하는 앞자리도 만날 수 있을 거고 몸의 변화도 만날 수 있을 거니까 이 옷은 나중에 돼서 또 엄청 커져서 못 입을 날도 올 수도 있을 거고, 그쵸? 지금도 보면 이 몸뿐만 아니라 많은 것들이 외관상 변했어요. 얼굴이라든지 이 목이라든지 쇄골이라든지 손의 뼈라든지 참 많은 것들이 변했는데 앞으로 더 건강하게 다듬어 가야 될 것들이 많죠. 팔뚝이라든지 이 아랫배라든지 많긴 많지만 그래도 이 중간중간이 쏠쏠하고 아주 확실한 행복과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게 참 감사한 것 같아요. 네, 오늘 단브의 눈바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성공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. 네, 확실한 변화가 일단 보였으니까요. 또한 앞으로의 단브의 눈바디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는 다음번에 더 건강해지고 더 아름다워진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 눈바디 성공했다!